로컬 Wi-Fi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없거나 게스트 인쇄를 위해 Wi-Fi Direct 연결을 사용하여 Windows 10에서 인쇄합니다. 프린터의 전원을 켜거나 이미 켜져 있는 경우 전원 버튼을 눌러 절전 모드를 해제합니다. 컴퓨터에서 시작을 선택하고 프린터 및 스캐너를 입력한 다음 결과에서 선택합니다. 프린터 또는 스캐너 추가를 선택합니다. 메시지가 나타나면 Wi-Fi Direct 프린터 표시를 선택합니다. 감지된 프린터 목록에서 이름에 Direct가 있는 프린터를 선택한 다음 장치 추가를 선택합니다. WPS 핀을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되면 90초 이내에 입력해야 합니다. 프린터로 돌아가 프린터 제어판 또는 출력물에 표시된 8자리 핀을 적어두십시오. 핀을 입력하고 다음을 선택합니다. 윈도우즈에서 설치가 완료되고 사용 가능한 프린터 목록에 프린터가 추가됩니다.